추암 촛대바위에서 달리고 달려 삼척해양 레일바이크 타러 왔다. 여기는 궁촌 정거장이다.
10시 반. 2명 주세요.
네, 다음 차 10시 반 출발이고 2인용 한 대 하시면 25,000원입니다.
예.
앉은 상태에서 페달 밟으면 소지품이 다 떨어집니다. 차키, 지갑, 휴대폰 많이 잃어버리고 잃어버리면 못 찾습니다. 자, 반대편 도착하시면 셔틀버스 타고 오시는 겁니다.
레일바이크 방향을 이렇게 돌리는 거 처음 본다. 돌아간다, 돌아가.
우리가 빨리 가네. 우리가 빨리 가. <laughs> 와, 바다 봐라, 바다, 바다.
똑같다.
우와.
물리나 마나네.
페달을 밟으며 바라보는 바다 풍경에 가슴이 뻥 뚫린다.
괜찮네.
그만 굴려.
안 굴려도 가.
어? 저쪽에서 반대에서 출발해. 여기 산이 두 개잖아.
안 굴려도 가잖아.
옮긴 게 저쪽에서 오는 데가 더 힘들대. 여기서 가기가 쉽대.
아,
그래서 전보를 일부러 했지.
어,
국내 유일의 해양 레일바이크로 아름다운 동해의 해안선을 따라 5.4km를 달린다.
우리가 더 빨리 가. 브레이크 내가 잡아.
5.4km 구간 중 터널이 3개 있는데 이게 백미다.
좀 거리는 뭐.
10m 더 가야 돼. 소나무 숲도 와, 멋있다.
좋아, 좋아라.
진짜 시원하다. 와.
아, 추워, 나는.
아, 시원해, 좋아.
피톤치드 빵빵한 소나무 숲속을 천천히 달리면서 느끼는 시원함이라 이루 말할 수 없다.
정말 시원해.
아유, 안 굴려도 되구만.
이게, 이 코스가 좋대, 이게. 힘 안 들고. 경사져서 그런지. 여기를 봐봐, 여기를. <laughs> 좋아.
어, 추워, 추워.
좋아. <laughs>
시원한 소나무 그늘에 텐트와 오션뷰도 끝내준다.
잘 만들어놨어. 힐링 코스가 따로 없네.
옛날에 이게 기찻길이었을 거 아니야.
<laughs> 그랬겠지.
그지?
오감으로 즐기지만 발은 쉴 새 없이 페달을 밟아야 한다. 멋지다 멋져. 레일바이크 뒷모습 풍경이다.
굴려, 얼른 새끼 굴려. 왜 안 굴려? 힘을 좀 써.
왜? 굴리고 있잖아.
왜 힘을 안 써? 그냥 이렇게 발만 살랑살랑 하고 막.
굴리고 있잖아.
발만.
아니, 힘주고 있어. 왜 그랬어?
다 느껴지거든, 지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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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발만 그냥 모양만 실랑실랑 이렇게 하고 막.
안 그래. 발에 힘주고 있어.
내가 힘주지, 지금.
이제 2km 왔는데 초곡 휴게소에서 잠시 쉬고 간다.
자, 출발하시고요, 앞차.
손 흔드니 모두 탐내해준다. 여기도 동해 추암처럼 촛대바위가 있나 보다.
굴려, 굴려. 너무 시원해.
마라토너 황영조 마을도 나타난다. 오르막 구간은 이렇게 전기로 레일바이크를 끌어올려 편안하게 타고 간다.
여기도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그죠?
5.4km 구간 중 터널이 3개 있다.
아, 시원해.
어우, 시원하다.
터널에 들어오자마자 더위가 싹 가신다.
준비해,
초곡 2터널은 신비의 해저 터널로 1040m로 가장 길다.
예전터널. 오.
고래가 나타났다.
뭐야. 박지, 박지.
어우, 시원하다.
박지.
고래야, 고래.
아, 그런가? 징그러워.
해양 테마로 꾸며져 신비감이 더한다.
애기들이 좋아하겠네.
<laughs>
그래서 애기들이 많이들 가고.
여기 동굴 들어가 볼까네.
레일 불빛 때문에 속도감이 더한다.
끝이 없어.
레일바이크를 제대로 즐기고 있는 펜이 부부다. 마지막 세 번째 용화터널은 130m다.
멋있긴 하다. 터널이 멋있네, 터널이.
제 좋구만.
터널이 특이하다.
거의 다 온 듯. 탑승 시간은 약 1시간 정도다. 용화 정거장을 나와 셔틀버스 이정표를 따라 조금 걸어서 버스를 타면 된다. 시원한 레일바이크의 감동이 채 가시기 전에 점심 먹고 삼척항에 왔다. 삼척항 활어회센터 중 평이 좋은 식구 가게다. 주문하고 바로 옆 식당에 가면 된다. 이게 5만원치요?
그래.
둘이 다 못 먹고 포장해서 저녁에 회덮밥 해 먹었다.
바꾸면 안 되는데 그때그때 꼬먹어야 되지 않나? 그러면 이거 사가지고.
여행 중 차에서 먹을 군것질 거리로 오징어와 쥐포를 산다. 잘 구운 쥐포를 씹으며 남으로 남으로 향한다.